자기가 한 말을 언제 했냐는 듯이 눈만 깜빡이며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는 것은 거짓말에 중독이 되어서 그것이 거짓말인지 모르거나 거짓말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심리 상태일 것이다. 그러나 자기의 거짓말을 정말 입에서 뱉어낸 줄도 모를 정도로 기억이 없다면 그것은 의학적 치매일 것이다. 지금 남한대통령 문재인의 상태가 바로 그렇다는 것이다. 남한대통령 문재인의 거짓말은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기록적이다. 지난 이천십이 년 민주통합당 대권 후보 시절부터 뱉어온 거짓말이 대통령이 되고 이 년여가 흐른 지금까지 국민들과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는 거짓말로 시작해서 지금껏 계속되고 있기 때문이다. 숱한 거짓말 가운데 대표적인 것만 조명해보자. 당시 민주통합당 대권 후보였던 문재인은 애국가를 부정하는 세력과는 손을 잡지 않겠다고 공언했다. 그러나 애국가를 거부하는 통합진보당과 연대하며 그것이 거짓말임을 드러냈다. 대통령에 당선된 후 근로자들과 약속한 노동기본권 보장, 손배 가압류 남용 방지, 청년 일자리 등이 모두 거짓말이 되자 이들은 십 대 거짓말을 선정해 발표하기도 했다. 또한 잘 가동되는 원전 폐기를 위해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사망자 수를 과대포장해 발표하면서 일본과 껄끄러운 관계를 맺기도 했다. 이 밖에 지난 이 년여 동안 뱉어한 거짓말이 셀 수도 없지만 바로 최근에도 또 거짓말을 뱉어내 정말 거짓말에 중독이 된 것일까 아니면 의학적 치매일까 염려스러운 것이다. 염려스럽다는 것은 이 두 가지 이유가 모두 대통령직을 수행하기에는 힘든 조건이기 때문이다. 이 밖에 대통령직을 수행하면서 국내외 주요 정책에 대한 거짓말도 있지만 모두 생략하고 바로 최근의 거짓말을 들어보자. 모두가 제 편인 서울시장 박원순이 성추행과 관련해 의문의 자살을 하고 부산시장 오거돈이 성추행 사건으로 공석이 되자 그들이 만든 당헌까지 바꿔가며 두 시장의 자리에 후보를 내겠다는 것이다. 이천십오 년 문재인이 새정치민주연합 대표 시절 반대편인 새누리당의 고성군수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군수직을 상실하자 공직자의 보궐선거에 죄를 지고 물러난 자리에는 재편에서 후보를 낼 수 없다고 비난하고 나섰다.
그리고 죄를 진 공직자가 물러난 자리에 같은 편에서 후보를 낼 수 없도록 하는 당헌을 만들었다. 그것은 그들의 전매 특허인 내로남불에서 항상 로맨스만 있을 것으로 자신했기 때문일 것이다. 그런데 이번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보궐선거는 두 사람 모두가 공직선거법 위반보다 더 불미한 성추행이라는 사건에 연루되었는데도 당헌까지 바꿔가며 자기 편에서 후보를 내겠다는 것이다. 이를 위해서 문재인 정권의 충신인 이낙연을 내세워 이 당헌을 개정해서라도 제 편에 후보를 내겠다고 나선 것이다. 그런데 오 년 후 고성군수보다 더한 추잡한 죄를 진 두 사람의 자리에 당헌까지 바꿔가며 후보를 내겠다고 이낙연을 앞세웠지만 그것은 이낙연의 뜻이 아니라 문재인의 뜻이며 바로 오 년 전 문재인의 공언이 결과적으로 거짓말이었음을 또 한 번 드러낸 것이다. 그러면 이처럼 숱한 거짓말을 쏟아내는 지금의 남한 대통령의 심리를 국민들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 것인가? 만일 그것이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거짓말에 중독이 되어서 의도적으로 반복하는 것이라면 먼 장래를 바라보며 국가와 국민들의 운명을 책임지는 대통령으로서 계속 청와대에 머문다는 것은 국가를 위해서 위험천만한 일이다. 그러나 만일 의학적 치매라면 요양원에 머물며 먼 장래가 아닌 가까운 천정을 쳐다보며 독백을 하도록 하는 것이 오히려 국가를 보호하는 것이며 위험한 대통령이 아닌 인간적인 연민을 느끼게 하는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